박지현, 예상치 못한 화이트 발렌타인 선물을 받다. 아름다운 그녀의 정체가 밝혀지며 그를 놀라게 하고 궁금증을 자아냈다. 2025년 봄바람이 살랑이는 어느 날 화이트데이를 맞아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뜻밖의 선물을 받으며 또 한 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는 단순한 기념일을 넘어 팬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정서적 소통의 장이 되었으며 팬들이 보내온 달콤한 캔디 선물과 함께 한 여성의 정체가 공개되면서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에 대한 애정과 궁금증이 폭발적으로 증대되었다. 이번 이벤트의 배경에는 지난 3월 중순부터 3월 말까지 진행된 대규모 온라인 설문조사가 자리하고 있다. 텐 아시아에서 주최한 이 설문조사는 화이트데이에 가장 선물 받고 싶은 트로트 가수를 주제로 펼쳐졌으며 팬들의 뜨거운 참여 속에 한 가수가 압도적인 득표를 기록하며 1위에 올랐다. 팬들은 단순히 인기의 척도를 넘어서 자신들의 정서적 지지와 애정을 한껏 담아 투표에 임했으며 그 결과 박지현은 이미 지난 몇 년간 쌓아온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으로 단연 돋보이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화려한 무대와 진심 어린 소통으로 주목받아온 박지현은 몇 년 전 미스터트롯2 무대에서 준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다. 그 이후로 꾸준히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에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의 예술적 가능성을 넓혀왔다. 그의 음악에는 삶의 이야기가 진솔하게 녹아 있으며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은 팬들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오랜 시간 잊히지 않을 감동을 선사해 주었다. 이번 화이트데이 설문조사와 이벤트는 단순히 인기 가수를 가리는 투표가 아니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에게 직접적인 애정과 응원을 전하고 싶어 했으며 그 방식으로 캔디라는 소박하지만 달콤한 선물을 선택했다. 특히 이번 설문에서는 박지현을 향한 애정이 압도적으로 나타났는데 팬들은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과 무대 위에서의 섬세한 감성에 깊이 공감하며 그에게 캔디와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한편 전국 각지에서 펼쳐진 박지현의 라이브 투어도 큰 화제를 모았다. 수원, 광주, 대전, 전주, 부산 등 주요 도시에서 펼쳐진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진솔한 만남의 장이었다. 라이브 공연 무대에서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아내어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공연장에서 박지현과의 눈맞춤, 한마디의 인사 한마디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동참하고 있었다.
이처럼 박지현은 음악적인 면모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때로는 위로가 되어주고 때로는 기쁨과 희망을 선사하는 역할을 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다. 특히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를 통해 팬들은 자신들이 보내는 선물이 단순한 물질적인 의미를 넘어 서로 간의 진심 어린 사랑과 소통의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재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긍정적인 분위기와 더불어 박지현의 사생활에 관한 논란 역시 불거지면서 대중의 관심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최근 한 방송 인터뷰에서 한 여성 연예인이 박지현에 대한 애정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두 사람 사이에 오랜 시간 이어져온 친밀한 관계에 대해 언급한 바 있다. 이 발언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박지현의 음악 활동과 사생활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애정 표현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며 앞으로 더욱 풍성한 음악 활동을 기대하고 있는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그의 사생활 문제로 인해 음악 활동에 집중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내놓았다. 이처럼 박지현의 인기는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팬들과의 끈끈한 정서적 유대에서 비롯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가 수년간 쌓아온 노력이 이번 설문조사 결과로 명확히 드러났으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무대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언제나 팬들을 향한 진심이 느껴졌으며 그 진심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또 하나의 예술가로서 존경하게 만들었다. 박지현은 이번 이벤트에서 단순히 캔디 선물과 응원 메시지를 받은 것에 그치지 않고 예상치 못한 한 여성 팬의 정체가 공개되면서 또 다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 여성은 오랜 기간 박지현의 음악을 사랑해온 단골 팬으로 알려졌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세심한 배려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다. 그녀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박지현은 물론 대중은 물론 음악계 전반에 걸쳐 팬과 아티스트 간의 진정한 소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다. 그녀의 선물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물질적 선물이 아니라 팬 한 사람의 깊은 사랑과 지지가 담긴 증표였다. 박지현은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머금으며 그 선물에 담긴 의미를 곱씹었으며 이후 인터뷰에서 이런 마음을 잊지 않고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더욱 힘쓰겠다고 다짐했다. 그의 이러한 말 한마디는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여주었다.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와 설문조사는 팬과 아티스트 간의 정서적 교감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박지현이 앞으로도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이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의 음악과 팬에 대한 진심을 가장 큰 무기로 삼으며 변화하는 음악 시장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유지해왔다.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쌓아온 그의 경험과 노하우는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펼치더라도 분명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것이다. 또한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에 머무르지 않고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와 예술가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팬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팬들에게 돌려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으며 그 과정 속에서 수많은 감동과 이야기가 쌓여갔다. 이번 선물 에피소드는 그런 그의 여정 중 한 장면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들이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게 만든다. 이와 함께 박지현의 투어 공연은 전국 곳곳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해 보였다. 라이브 공연의 현장에서는 박지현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팬들이 함성을 보내며 그와의 깊은 정서적 연결을 확인할 수 있었다. 관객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감동과 진심을 느끼며 하나의 예술적 체험을 경험했다. 이러한 무대 위의 열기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그가 팬들에게 선사하는 인간적인 온기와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특히 박지현의 공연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새로운 시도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때로는 고전적인 멜로디에 담긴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때로는 현대적인 리듬과 감각적인 편곡을 통해 전하는 따스한 위로와 희망을 동시에 전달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음악의 보편적 감동을 전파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다. 한편 박지현의 음악 여정에는 논란도 따라다니고 있다. 최근 몇 달간 언론을 통해 전해진 사생활 논란과 연애설은 그의 이미지에 다소 그림자를 드리웠다. 한 방송에서 한 여성 연예인이 박지현에 대한 애정을 공개적으로 드러낸 이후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음악 활동에 집중해야 할 때에 불필요한 논란을 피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기도 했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 어린 소통이 오히려 음악에 더 큰 깊이를 주는 요소라며 두 사람의 관계를 지지하는 목소리도 함께 높였다. 이런 상반된 의견은 팬들과 대중이 박지현을 단순한 아이돌 이상의 존재로 여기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삶의 위로와 희망, 그리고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적 경험이다. 그가 겪는 모든 논란과 어려움은 오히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며 팬들은 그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정성을 잃지 않고 음악과 소통에 집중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보내고 있다. 이번 화이트데이 선물 에피소드가 보여준 것은 팬과 아티스트 간의 소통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이다.
한 여성 팬이 담담하면서도 따뜻하게 보낸 선물과 응원의 메시지는 박지현에게 단순한 위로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으며 그의 음악적 열정에 불을 지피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 선물은 그가 앞으로 펼칠 무수한 도전 속에서도 변치 않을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상징하는 단 하나의 증거로 남을 것이다. 박지현은 무대 뒤에서 그리고 인터뷰에서 팬들이 보내준 선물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위로이자 앞으로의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음악에 정성을 다해 팬들과 소통하겠습니다. 라는 소감을 전하며 음악가로서의 사명감을 다시 한번 다졌다. 그의 이러한 말 한마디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신뢰를 주었으며 앞으로 그가 어떠한 새로운 음악적 변신을 시도하더라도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을 약속받게 했다. 시간이 흐르고 여러 무대와 도전을 거치더라도 박지현의 음악은 언제나 팬들에게 한결같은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줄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활력소이자 때로는 잊혀진 꿈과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소중한 경험으로 남을 것이다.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는 그러한 그의 여정 중 한 페이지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과 놀라운 도전들이 그의 음악 속에 녹아들어 있을 것임을 기대하게 만든다. 또한 박지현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대중문화의 한 흐름을 주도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음악과 무대 위에서 펼쳐진 섬세한 감성에 다시 한번 반하며 앞으로 그가 어떠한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개척할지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장르의 범주를 넘어 시대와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감동을 전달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 박지현이 받은 이번 선물은 또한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팬과 아티스트 간의 새로운 소통 방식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기존의 단순한 음원 소비와 라이브 공연을 넘어 팬들이 직접 참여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앞으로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변화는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진정한 예술적 가치를 추구하는 아티스트와 그를 지지하는 팬들 사이의 신뢰와 유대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최근 몇 년간 박지현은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해왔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을 선보이며 대중의 폭넓은 관심을 받았다. 그의 음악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미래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항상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도 변화하는 음악 시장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와 동시에 박지현은 사생활에서도 여러 도전을 겪으며 한편으로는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다. 최근 연예계에서는 여러 아티스트들이 자신들의 사생활과 음악 활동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박지현 역시 자신이 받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음악 활동에 집중해야 한다는 목소리와 동시에 인간적인 감정과 애정을 숨기지 않는 모습 사이에서 스스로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히 한 아이돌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진솔함과 성장을 보여주는 귀감이 되고 있다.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에서 한 여성 팬이 보낸 선물은 단순한 캔디 이상의 의미를 지닌 메시지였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박지현의 음악을 가까이서 따라오며 그의 무대와 인터뷰를 통해 전해지는 감동에 깊이 공감해왔다. 그동안 그녀가 보내온 한 통의 편지와 손수 준비한 캔디 상자는 박지현에게는 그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도 큰 의미로 다가왔다. 선물의 정체가 밝혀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다양한 추측과 이야기가 오갔으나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것은 음악과 팬 사이에 쌓인 깊은 신뢰와 애정의 결과물임을 확인할 수 있었다. 박지현은 이번 일을 통해 무대 위에서의 열정과 더불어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은 듯하다. 그는 팬들의 작은 정성이 모여 큰 사랑이 됩니다. 앞으로도 진심을 담아 음악을 만들겠습니다. 라는 말을 남기며 음악가로서의 책임감과 사명감을 확고히 했다. 그의 이러한 다짐은 그동안 쌓아온 성취와 앞으로 펼쳐질 무대의 가능성을 한층 더 빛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갈 계획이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은 팝발라드, 클래식, 심지어 재즈와 팝 등 여러 음악 장르에서도 충분히 빛을 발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도전은 대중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그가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한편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는 음악계 전반에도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켰다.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소셜미디어 상에서의 뜨거운 반응은 앞으로 음악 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다. 팬과 아티스트 간의 소통, 그리고 그 소통을 통해 만들어지는 감동의 에너지는 어떤 광고나 마케팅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음악이라는 예술 자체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 박지현은 이미 여러 차례 무대 위에서 그리고 각종 방송과 인터뷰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신념을 분명히 해왔다. 그의 목소리에는 언제나 진실된 감정이 담겨 있으며 그가 경험한 모든 기쁨과 아픔이 노래에 스며들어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이번 선물과 이벤트를 통해 보여진 그의 인간적인 면모는 앞으로 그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결국 이번 화이트데이 사건은 박지현이 음악과 사랑, 그리고 인간적인 성장을 동시에 이루어 나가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열정, 그리고 사생활 속에서 드러난 진솔한 모습을 통해 앞으로도 변치 않는 사랑과 응원을 보낼 것임을 확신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그가 걸어갈 길은 언제나 따뜻한 빛으로 가득할 것이다. 오늘날 음악계는 빠르게 변화하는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색깔과 정체성을 굳건히 지켜내는 아티스트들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다. 박지현은 그중 한 명으로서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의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무대와 노래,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은 단순히 한 시대의 유행을 넘어 앞으로의 문화적 흐름에 지속적으로 기여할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사랑과 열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끝없는 도전 정신으로 무장한 박지현은 이번 화이트데이 이벤트를 시작으로 더욱 다채로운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그의 눈부신 무대 뒤에는 수많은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정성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앞으로 그가 펼칠 예술적 행보에 큰 힘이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박지현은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무대 준비에 몰두하며 자신만의 색깔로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음악 팬들과 일반 대중은 다시 한번 진정한 예술가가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통해 어떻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지를 목도하게 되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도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삶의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소중한 메시지가 될 것이다. 한편 음악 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전문가들은 박지현과 같은 아티스트가 앞으로의 문화적 변화를 선도할 중요한 인물임을 강조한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넘어 대중문화의 다양한 영역에서 자신만의 발자취를 남기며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 것이다. 이와 같은 도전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음악과 팬 사이에 존재하는 진실한 소통과 사랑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사례로 기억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박지현이 이번 화이트데이 선물을 통해 보여준 감동과 그 뒤에 숨은 팬들의 정성은 앞으로도 수많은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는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이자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의 아이콘으로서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희망의 순간들을 선사할 것이다.